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핫한 이슈를 소개해드리고 제 생각을 씨부려대는 이슈 유튜버 방구석TV 빵구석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미스트롯2의 진달래가 과거 학교폭력 사실이 드러나면서 심사위원인 박선주의 과거범죄 사실 또한 재조명되고 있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미스트롯2의 심사위원 중 호랑이 심사위원, 호랑이 카리스마로 인기를 얻고 있는 박선주의 과거범죄 사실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때는 2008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박선주는 서울과 일본, 태국, 홍콩 등지에서 엑스터시를 물이나 음료수 등에 수차례 복용한 혐의, 모발 감정을 통해 마약 투약 양성 반응을 확인. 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연예인 마약 논란에 항상 나오는 대마초는 우리나라에서는 마약으로 분류되지만 미국에서는 합법인 지역도 있을 만큼 마약이냐 아니냐 라는 의견이 항상 분분합니다. 근데 박선주는 대마초 정도가 아니라 진짜 진성 마약인 엑스터시를 복용했었네요. 즉 박선주는 뽕쟁이이자 마약사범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2009년에는 무면허 운전으로 불구속 입건되는 사건도 있었는데요. 박선주는 무면허 상태에서 1km가량 자신의 승용차를 몬 혐의를 받고 있다. 게다가 박선주는 2005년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됐다. 박선주의 범죄 경력을 요약하자면 2005년도에는 음주운전, 2008년에는 엑스터시 복용, 2009년도에는 무면허운전 세 가지 범죄를 저질렀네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박선주는 미스트롯2에서 참가자를 평가할 수 있을 능력을 가진 몇 안 되는 심사위원이자 마스터입니다. 박명수나 붐 장영란은 솔직히 말해서 예능을 위해 분위기를 띄우기 위한 심사위원이지 음악을 평가할 자격을 가지진 않았으니까요. 게다가 박선주는 보컬 트레이너로서 대한민국 음악에서 내노라 하는 김범수나 보아 등을 제자로 둔 경력이 있습니다. 그 노래 잘하는 김범수가 박선주를 선생님으로 모셨으니 뭐 실력은 더 이상 말할 것이 없죠. 물론 박선주가 지금까지 걸어온 음악 인생이 같은 마스터인 장윤정이나 진성처럼 트로트 외길 인생은 아닙니다. 그래도 음악은 음악이니까 심사위원 자격은 충분하다고 보여지네요. 앞서 말씀드린 마약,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3종 세트를 저지른 박선주가 실력이 뛰어나다는 이유로 면죄부를 주어 방송에 출연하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부 시청자분들은 아니 2008년이면 10년도 넘은 일 때문에 너무 각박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 논란은 타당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왜냐고요?
얼마 전에 미스트롯2 출연자인 진달래가 학교폭력 논란으로 자진하차를 했기 때문이죠. 진달래 학교폭력도 마찬가지로 10년이 훌쩍 넘은 과거인데 책임을 지고 물러났습니다. 지금부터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볼게요. 미스트롯2 참가자에는 초등부 어린이들과 중고등부 학생들도 있는데 화려한 전과를 가진 박선주가 실력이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심사위원으로 영입된 것은 TV조선에서 명백히 잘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박선주의 범죄 경력을 모르고 심사위원을 영입했다면 이건 심사위원 영입 담당자가 무능한 것이죠. 실력 우선주의라면 후보들은 얼마든지 있었을 겁니다. 미스트롯2의 심사위원으로 출연하고 싶은 실력자들은 길 가다가 발에 채일 정도일 겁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박선주가 정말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유일무이한 나훈아, 조용필, 이선희 이 정도의 top class의 가수이자 한 시대를 풍미한 실력자라면 실보다 득이 많으니 어쩔 수 없는 영입이라고 쳐도 굳이 마약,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3종 세트 경력을 가진 박선주를 영입할 필요가 있었나 싶네요. 참 이해하기 힘든 결정입니다. 연예계나 스포츠계에서는 음주운전 하나만으로도 모든 방송에서 하차를 하거나 프로선수 생활을 은퇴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근데 대마초도 아닌 엑스터시를 한 마약 사범이라면, 얼마 전 에이미라는 방송인은 프로포폴이라는 마약류로 분류된 수면제 때문에 5년 동안 한국에서 강제 추방을 당했다가 귀국을 했습니다. 실제로 박선주는 마약류 관리법 위반으로 MBC에서 방송 출연 금지 조치를 당했다가 2011년 8월 해제가 된 이력도 있는데 말입니다. 어쨌든 범죄 당시 박선주가 벌금이든 집행유예든 형을 살았든 자신의 죗값을 치렀을 겁니다. 반성과 후회도 많이 하며 새 사람이 되었을 거라고 또한 믿습니다. 호랑이 심사위원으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지금 과거의 과오를 바로잡기 위해 박선주는 보다 더욱 선한 영향력을 펼쳐주길 기대해봅니다. 이번 컨텐츠는 미스트롯2의 진달래가 과거 학교폭력 사실이 드러나면서 심사위원인 박선주 또한 과거 범죄 사실이 재조명되며 논란이 되고 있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공감 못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빵구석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TV 빵구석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클로징 음악 큐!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